안녕하십니까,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기영 과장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벽에다가 어, 식물을 올리는 거에 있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 품종들을 들 수 있는데 클레마티스가 있고요, 능소화가 있고, 인동이 있고, 그리고 제 옆에 있는 등수국이 있겠죠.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. 보통 우리가 하는 덤쟁이 덩쿨도 있고요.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주목하는 품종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 품종들은 정말로 좋은 어, 이 가벽을 만드는데 굉장히 좋은 소재로도 만들 수 있거든요. 얘 같은 경우는 벽면 녹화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. 등수국이라는 것들인데요. 성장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거의 한 칠 미터에서 팔 미터 이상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주만 심다 하더라도 굉장히 잘 퍼져나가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벽면 녹화를 진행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꽃이 폈던 흔적들이 있습니다. 이게 어, 가지, 뭐 수국꽃이랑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은 이게 폈을 때 사진을 보시면은 굉장히 하얗고 큰 이 꽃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등수국이라 불리고 있고요. 저기도 저기도 다 핀 흔적들이 보여집니다. 그래서 언제나 이렇게 꽃을 피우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요 안에 좀 자세하게 들여다 보겠습니다. 아우, 너무 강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벌리기도 힘든데 이 안에 보이십니까? 거의 꽉 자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저렇게 기둥이 엄청나게 크게 형성되어 있는데 옆으로 가는 세력도 엄청 강하다 보니까 거의 커버를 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가지 자체도 어떻게 보시면은 풀이 아닙니다. 거의 가지, 가지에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강합니다. 그리고 뭐 빈틈이 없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높이 자라기 때문에 매년 저 위에서는 전지를 해주면서 어, 관리를 하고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여기에, 여기에 한 줄을 심어 놨어요. 그 다음 한번 보실까요? 그 다음은 여기를 식재해 놨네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보통 식재 거리가 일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한 주, 여기에 한 주, 여기에 한 주, 한 주에서 요거, 어, 벽이 지금 한 칠 미터 정도 거리가 돼 보이거든요. 한 일곱 개 정도면은 충분히 벽을 다 커버를 할 수 있는 그 정도 분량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이비가든센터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이즈는 두 가지인데요. 피 나인 사이즈가 있고요. 그리고, 어, 이 조금 큰 포트로도 팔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피 나인으로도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만큼 성장력이 좋기 때문인데요. 그리고 이 숨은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꽃에서 향기가 납니다. 제가, 어, 예전에 작년에 판매했을 때 제가 이 향기 자체를 영상으로 전달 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손님한테 여쭤본 적이 있어요. 향기가 나냐 안 나냐. 그래서 여쭤봤는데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죠. 향기도 나고 벽면 커버도 하기도 좋고 활용도가 매우 좋은 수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등수국이라고도 불리긴 하지만은 다른 이름으로는 페티오라리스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커버를 할 수 있는 품목이고요. 이 오래된 하우스랑 옆에 이렇게 걸쳐 놓으니까 어때요? 느낌이 매우 앤틱하고 약간 고풍스럽지 않나요? 이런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, 그리고 월동력이 강하고 관리가 많이 필요 없는 것들, 풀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나무로 이루어졌는데 진짜 강한 품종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것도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생육 특성은 좀 햇빛에도 괜찮지만은 이렇게 완전 그늘진데 풀 쉐이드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도 하나의 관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소개시켜 드립니다. 클라이메티스, 인동, 어, 능소화, 그리고 이 등수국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등수국도 여러분들이 한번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러한 최신 정보를 원하신다면은 언제나 JB가든센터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때까지 해피트리 이기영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